자, 조건부확률 레벨 이 할게요. 자, 집합 X를 정의역과 공역으로 하면서 요거를 만족시키는 함수가 있고 그 중에서 에프이는 사를 만족시킬 때 여기서 잘라. 그 함수가 사실은 일 대일이 아닐 수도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일 대일 대응이 되는 애들은, 자, 순서 얘가 되는 거 몇 가지인지 확인하고 얘는 딱 한 가지인 거고 그 외에 나머지 애들이 어디로 가는지 확인합니다. 에프일 플러스 에프삼이 사가 되는 건 일, 삼, 이, 이, 삼, 일 세 가지밖에 없죠. 그래서 셋 중에 어딘가 하나로 갔다고 칩시다. 그래서 에프일은 일로 가고 에프삼은 삼으로 갔다 치고 에프이는 사가 됩니다. 까지가 전제 조건이죠. 그러면 이제 사하고 오가 갈 데가 남았는데 얘네들은 아직까지는 별 특별한 조건이 없으니까 그냥 함수면 되겠죠. 사도 일, 이, 삼, 사, 오 다 갈 수 있고 오도 일, 이, 삼, 사, 오 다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얘는 세 가지, 에프이는 딱 사라는 한 가지로만 가고 에프사가 갈 때 다섯 가지, 에프오가 갈 때 다섯 가지. 그 중에서도 일 대일 대응이 된다라면 여기서 만약 에프일도 이로 가고 에프삼도 이로 간다면 이미 일 대일 대응이 아니잖아. 그러니까 요 경우를 소거해 주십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로 바뀌겠죠. 그리고 에프이는 사로 여전히 가고 있으니까 하나, 얘는 얘로 가고 얘는 얘로 가고 얘는 얘로 갔다고 치면 사가 갈 수 있는 건 이제 일 대일 대응이니까 이나 오밖에 없겠네요. 그래서 두 가지고, 그러면 이로 갔다 칩시다. 오는 한 가지로밖에 못 가겠죠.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일 번 문제 나옵니다. 자, 이 번이에요. 어느 고등학교에 일 학년 백십 명과 이 학년 N명 대상으로 봄과 가을 중에 하나를 택했다. 자, 일 학년도 있고 이 학년도 있고 봄도 있고 가을도 있네. 표를 만드는 게 보기 편하겠네요. 일 학년, 이 학년, 이거 일 학년, 이거 이 학년, 여기에 봄, 여기에 가을. 오, 그거는 바뀌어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러면 요거는 일 학년 전체, 요거는 이 학년 전체 겠죠? 일 학년 전체는 백십 명이니까 이 학년 전체는 N명이니까 그럼 일 학년과 이 학년을 더한 전체 학생 수는 백십 플러스 N명이 되겠네요. 자, 요게 바로 전체 학생이다. 조사 대상이 된 전체 학생의 사십 퍼센트가 봄을 택했다. A라고 해놓는다면 전체 곱하기 백분의 사십이 봄을 택한 전체 학생이겠죠. 그래서 백십 플러스 N에 백분의 사십을 곱한 게 봄이 되는 전체 학생, 즉 여기 이게 봄이 되는 전체 학생이죠. 그래서 백십 플러스 십 N에 백십 플러스 N에 백분의 사십, 십분의 사, 요게 봄이 되는 전체 학생이고 그래서 그거가 A 때문에 그래요 라고 적어놨네요. 그 다음 조사 대상이 된 전체 학생 중에 임의로 이 학년 학생을 하나 택했을 때 그 학생이 봄을 학생 택, <laughs> 봄을 택한 학생일 확률은 사분의 일이다. 그러니까 이 학년 중에 한 명을 뽑았대. 그러니까 이 이 학년 중에만 얘기해 보는데 그 중에 이 학년 중에 N명 중에 한 명을 뽑았어. 그 N명이죠. 그 중에서 봄을 택한 학생일 여거. 이 봄을 택한 학생일 확률이 네, X라고 합시다. 이 봄을 택한 학생일 확률이 N명 중에 봄을 택한 학생일 확률이 사분의 일이야. 그럼 X는 몇 N이냐 이거지. N은 주어진 거고 X는 내 맘대로 놓은 거니까. 그래서 X는 사분의 N 명이 되겠네요. 그죠? X 명인 거죠, 처음부터. 그래서 이 X는 사분의 N 명이니까 여기 이렇게 써놨죠. N분의 X가 사분의 일이므로 X라는 애는 사분의 일 N이에요 라고 놓으시면 되겠네요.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조사 대상이 된 전체 학생 중 임의로 택한 학생 한 명이 봄을 택한 학생일 때, 아, 내가 봄을 택한 학생일 때 그 중에 일 학년인 애가 이게 분모, 이게 분자인 게 이십분의 삼이다. 그렇다면 이 분모도 지금 대충 구해놨고 이 분자만 구하면 되겠네. 이 분자가 네모라고 하면 네모 더하기 밑에 이 학년 사분의 일 n명을 해주면 백십 플러스 n 십분의 사가 나오는 거니까 이 네모라는 애는 백십 플러스 n에 십분의 사, 뭐 오분의 이라 해도 되는데 빼기 사분의 일 n 해준 게 네모인 거겠죠. 그죠? 네모랑 얘랑 더하면 이거 나오는 거니까 네모 그냥 구해준 거예요. 그래서 뭘 또 계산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쓸게요. 뭐 다 계산, 계산을 먼저 다 하고 앉아있지 마시고 이거 빼기다. 여기 빼기다. 왜냐하면 어차피 아직 계산을 추가적으로 더 할 거 아니야. 요걸 분모에 놓고 이걸 분자에 놓은 게, 이걸 분모에 놓고 이걸 분자에 놓은 게 바로 이십분의 십삼이라는 얘잖아. 그지? 이렇게 크로스로 곱하고 이렇게 크로스로 곱해주면 나머지는 계산만 해주시면 되겠죠. 계산 안 되시는 분들은 방금 거 캡처하셔서 보시고 일단 이 번이었습니다.
자, 삼 번으로 넘어갈게요. 한 개의 동전을 두 번 던져서 앞면이 적어도 한 번 나오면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수에 일을 더한 값을 점수로 한다. 자, 동전을 두 번 던질 거야. 그러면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일단 뭐가 있겠니? 앞, 헤드, 뒤, 테일. 그래서 한 개의 동전을 두 번 던진다고 하면 앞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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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, 뒤, 앞, 뒤, 뒤. 두 번 정도 던지면 그냥 이렇게 하는 게 편해. 자, 두 번 던졌는데 앞면이 적어도 한 번 나오면 얘만 빼고 이거 뒤뒤니까 앞면이 안 나오죠? 앞면이 이렇게 적어도 한 번 나오면 이 세 가지 경우 중에서 그러면 주사위를 한 번 던진대. 근데 뭐가 나왔어. 삼이 나왔다 쳐. 그럼 거기에 일을 더한 게 내 점수래. 그러면 사가 내 점수겠지. 여기까지 한번 자르고 앞면이 한 번도 나오지 않으면 즉 이 부분이겠죠? 그러면 주사위를 하나 던져서 나온 눈에 두 배를 점수로, 즉 삼이 나왔으면 나 육을 갖는 거야. 그러면 얻는 점수가 육 이하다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육 이하를 얻을 수 있냐? 첫 번째, 앞면이 적어도 한 번 나와서 주사위를 던지던지 이거죠. 두 번째, 앞면이 한 번 나오지 않아서 주사위를 던지던지. 가지수는 두 가지예요. 앞면이 적어도 한 번 나와서 주사위를 던진다. 또는 앞면이 안 나오고 주사위를 던진다. 그러면 앞면이 적어도 한 번 나오고 주사위를 던진다. 근데 그게 육 이하가 돼야 돼. 자, 앞면이 적어도 한 번 나와요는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죠. 그러니까 사분의 삼이에요. 그리고 주사위를 던졌어. 육 점이 나오는 건 나온 눈의 수에 일을 더해서 육 점이 나온다는 건 나온 수, 나오는 눈이 오면 거기다 일을 더해서 육 점이 된다는 얘기겠지. 그러면 사면 오 점이고 삼이면 뭐 사 점이고 해서 일, 이, 삼, 사, 오 여기까지가 나와야 육 점 이하가 되겠죠? 그러면 전체 여섯 가지 중에 다섯 가지겠네요. 육분의 오겠죠. 다시 앞면이 적어도 한번 나온다면 그 다음 주사위가 오 이하가 나와야 육 점 이하가 될 거야. 또는 자, 앞면이 안 나옵니다. 앞면이 안 나오고 뒷면만 나올 거예요. 그 중에서 주사위를 던졌는데 육 점 이하가 되려면 지금은 두 배 해서 육 점이 되는 게 삼인 거잖아. 삼이 나오면 두 배 해서 육 점 되는 거잖아. 그치? 그럼 일, 이, 삼까지밖에 안, 안 되겠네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중에 일, 삼까지만 나와야 두 배를 해서 육 점 이하가 되는 거겠죠? 그래서 육분의 삼이겠죠. 자, 이하일 때 여기까지가 조건이에요.
조건부 확률의 전체 조건, 즉 분모가 지금 여기까지인 거죠. 근데 그 중에서 그 중에서도 뒷면이 적어도 한번 나왔을 확률은 얘기하는 거죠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애시당초 우리는 지금 요 안에서만 얘기를 하기로 했고, 딴 데 적을 데 없어. 애시당초 우리는 처음부터 요 안에서만 얘기를 했고 이 일 번이라는 얘는 요 세 개 중에서 계산을 한 거죠. 근데 그 중에서 뒷면이 적어도 한번 나오는 거, 이 중에서도 뒷면이 한번 적어, 이 중에서도 뒷면이 적어도 하나 나오는 건 얘는 안 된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얘네 둘밖에 안 된다는 거야. 됐어? 그래서 얘네 둘, 이 첫 번째 과정이 분모로 들어간 첫 번째 과정 중에서도 앞면만 나온 거 빼고 얘네 둘, 즉 사분의 이겠죠. 앞뒤 나온 거 사분의 이, 그리고선 오 이하가 나옵니다. 얘도 육분의 오겠죠. 오, 일, 이, 삼, 사, 오까지만 되는 거니까. 그리고 처음부터 얘는 뒷면만, 뒷뒤가 나왔어. 그러면 뒷면이 나온 거잖아. 그치? 얘는, 얘는 똑같이 사분의 일이고요. 그 다음에 삼 이하가 나오니까 육분의 삼인 건 똑같겠죠. 아이고, 지워졌네. 씨. 뭐, 뭔 말인지 알겠죠? 사분의 이에 육분의 오, 그리고 뒤뒤 사분의 일에 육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겠죠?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사 번이에요. 자, 두 집합 에이, 비에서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만 던져서 삼의 배수가 나오면 A에서 선택하고요. 그 다음 삼의 배수가 안 나오면 B에서 선택합니다. 근데 얘가 X축과 만날 확률은 X축과 만난다는 건 근이 있다는 얘기인데 중근이어도 근이 있으니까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가 되겠죠. 그래서 계산하시면 A제곱이 크거나 같아요 사비보다가 될 거예요. 삼의 배수의 눈이 나와서 X축과 만나던지 아니면 안 나와서 X축과 만나던지 그걸 계산하는 거죠. 자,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온다고 치면 주사위 하나를 던져서 삼의 배수 나오, 나오려면 삼이랑 육 나오는 거니까 저 육분의 이라서 삼분의 일이겠죠. 그리고 그럼 A에서 택할 건데 A에서 에이비가 될 두 개 택할 거니까 전체 경우는 삼 피 왜 P냐면 여기가 A인 거랑 여기가 B인 거. 그리고 자리 바꾸는 건 서로 다르잖아. 그치? 에이비인 거랑 비에이인 거랑 다르니까 나열을 해줘야 돼. 자, 일단 이 삼 피까지가 전체 경우인데 그 중에서 분자로 들어가는 건 그 중에 이거 만족하는 거가 내가 원하는 거 A제곱이 크거나 같아요, 사 비보다. 그리고 서로 다른 두 수인 거 생각해야 됩니다. A랑 B가 같은 수일 수는 없어요. 자, 지금 삼의 배수가 나왔으니까 A, 즉 일, 이, 삼에서 두 수를 택하겠죠? 만약 B가 일이라고 하면 우변은 일인 게 아니라 사비니까 사가 되겠죠? 그러면 A의 제곱이 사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일의 제곱 사보다 안 크니까 버리고 이의 제곱은 사가 되니까 되겠네. 삼의 제곱은 구니까 되겠네. 그래서 B가 일일 때 A는 이하고 삼이 될 수 있겠죠. 다 나열하는 거죠. 다시 일, 이, 삼 중에 B가 이라면 얘는 팔이 될 거고 뭔가를 제곱해서 팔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삼밖에 없겠네요. 얘가 삼이면 십이니까 일, 이, 삼 중에 제곱해서 십이보다 큰 건 없으니까 그때부터는 안 되니까 이, 일, 삼, 일, 삼, 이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겠네. 분자는 세 가지 올라가시면 되겠죠. 자, 삼의 배수가 안 나올 때는 아까가 삼분의 일이었으니까 안 나오는 건 삼분의 이겠죠. 그리고 B에서, B에서 A, B를 선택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에서 선택할 거예요. 그럼 네 개 중에 두 개 선택하는 거네. 그리고 그 중에서 A제곱이 크거나 같아요, 사 비보다를 만족해야 되는 거잖아. 자, B에 이제 마이너스 일을 넣을 수 있어요. 그래서 B가 만약 마이너스 일이라면 우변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. A제곱은 마이너스 사보다 크기만 하면 되니까 다 되겠네요. 근데 B가 현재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인 녀석 빼고 나 자신 빼고 영을 넣어서 영의 제곱도 마이너스 사보단 크고 일을 넣어서 일의 제곱도 마이너스 사보단 크고 이를 넣어서 이의 제곱도 마이너스 사보단 크겠죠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일 땐 영, 일, 이가 다 되겠네요. 자, B가 영이면 이제 영은 A에 들어갈 수 없으니까 빼시고 나머지도 제곱해주면 다 양수되니까 영보다는 커지겠네요. 다 됐죠. 자, B가 일이면 얘가 사가 되니까 제곱해서 사가 돼, 사보다 커지는 건 이가 있겠네요. 이. 근데 얘가 이면 팔보다 제곱해서 커지는 건 없죠. 자, 그러면 몇 개냐? A, B가 영, 마이너스 일인 거 하나, 일, 마이너스 일인 거 하나, 이, 마이너스 일인 거 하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가지가 생기겠죠. 그래서 칠이 들어갈 겁니다. 그 두 개를 계산해 주시면 될 거예요.
사 번 문제였고요. 뒤로 넘어갈게요. 자, 오 번 문제입니다. 오 번은 기역 정도만 해드릴 테니까 나머지는 한번 풀어보시도록 할게요. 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의 모든, 모든 부분 집합 중에 임의로 한 개를 택할 때 택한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삼인 사건이 A. A는 여섯 개 중에서 세 개 택했어요. 이게 A예요. 자, 여섯 개 중에서 세 개를 택하면 부분 집합, 원소가 세 개인 부분 집합의 개수인 거잖아. 그죠? 그러면 피에이를 보자. 우리 독립인지 종속인지 보려면 순서가 뭐냐 하면 첫 번째, A 자체를 구해. 그래서 엔에이를 구해. 그래서 피에이를 구하는 거야. 두 번째, B 자체를 구해. 그래서 엔비를 구하는 거야. 그래서 피비를 구하는 것이지. 그러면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겠어? A교 B가 뭔지 구해. 그래서 엔에이교 B 구하고 그래서 피에이교 B를 구하는 거죠. 이거를 다 해줘야 독립인지 종속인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거를 해보자는 거죠. 자, A라는 건 그래서 A가 되는 것들은 육 씨 삼이죠. 그러면 피에이는 전체 부분 집합의 개수 중에 원소가 세 개인 부분 집합이니까 전체 부분 집합의 개수 이의 육 승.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전체 부분 집합의 개수 이의 육 승이지. 이건 알아야 돼. 그 중에서 내가 원하는 육 씨 삼이 여기 십분의 오라고 합니다. 피에이예요. 그리고 피에이가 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. A라는 건 뭐야? A는 원소가 세 개인 부분 집합이야. 그걸 다 나열할 수는 사실은 힘드니까. 자, 그래서 B를 볼게요. 자, 읽어서 택한 집합의 원소가 최대값이 n인 사건이 비엔. 무슨 말이지? 비사는 택한 원소의 최대값이 사인 사건이 비사. 이렇게 잘 모르는 게 나오면 다시 한번 한글로 써보라 그랬어. 원소의 최대값이 비사. 아, 원소의 최대값이 사인 게 비사. 우리 B에는 사실 원소의 개수가 지정이 되진 않았어. B는 원소가 세 개인 집합이라는 말은 아니잖아. 원소가 네 개인 집합 그런 말도 없고 B는 원소의 개수가 몇 개인지도 몰라도 하여튼 최대값이 뭔지만 저, 지정되어 있는 상황에서 기역은 비사. 원소의 최대값이 사기만 하면 돼. 그런 모든 집합을 다 구한 게 B인 거야.
자, 그렇다면 그 얘기는 뒤에 뭐가 있든지 말든지 나는 사보다 더 큰 애는 고를 수 없다는 거지. 일, 이, 삼, 사 중에 누구를 반드시 가져야 돼? 사를 가져야 돼, 반드시. 그래야지 최대가 사가 되겠죠. 그럼 사를 벌써 꺼냈네. 그리고 원소의 개수가 몇 개인지 몰라. 사를 반드시 포함하고 있는 전체 부분집합의 개수는 하나, 둘, 셋, 이의 삼 승이겠죠. 우리 여기서 뭘 포함해도 빼고 안 해도 빼고 그 다음에 나머지 거 계산하면 된다 그랬잖아. 그치? 그래서 비사, P, 비사, 비사의 확률이라는 건 전체 경우에서 이의 육 승분의 내가 원하는 경우에서 이의 삼 승 했더니 팔분의 일이 나왔네요. 그렇다면 기역은 종속인지 독립인지 따지려면 P, A교, 비사. 자, 이 말 생각해 볼게. 얘는 원소의 최대값은 사면서 얘는 원소의 개수가 삼인 거야. 원소가 세 개여야 돼. 그러면서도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사가 최대가 돼야 돼. 그러니까 어쨌든 오, 육은 있으나 마나 지금 내가 뽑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거야. <clears throat> 그러면 자, 일, 이, 삼, 사라는 녀석 중에서 일단 사는 뽑아야 합니다. 그죠? 사가 최대여야 되니까 사는 뽑았어. 근데 내가 원소가 세 개여야 돼. 근데 그중에 하나를 뽑은 거야. 그럼 나 이제 두 개만 더 뽑으면 되잖아. 남은 일, 이, 삼 중에서 몇 개 더 뽑는다? 두 개를 더 뽑는다. 그래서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 거죠. 전체 경우는 이의 육 승이니까 육십사분의 삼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정리. 이게 피에이, 이게 피비, 얘랑 얘랑 곱했어. 팔십분의 오네. 그게 얘하고 같지 않죠. 그러니까 우리는 종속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. 이걸 이해하시면 니은하고 디귿은 완벽하게 동일한 문제이기 때문에 문제를 막힘없이 풀어줄 수 있을 겁니다. 오 번. 육 번 넘어갈게요. 자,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삼의 눈이 나오면 동전을 세 번 던지고 삼의 배수가 나오지 않으면 네 번 던지는데 앞면의 횟수가 삼 이상일 확률은 앞면이 삼, 동전을 세 번 던지면 세 번 다 앞면이 나오던지 아니면 동전을 네 번 던지면 네 번이 앞면이 나올 수도 있잖아. 그치? 그럼 세 번이 나오던지 네 번 나오던지 해주면 되겠죠. 자, 다시 처음에 삼의 배수의 눈이 나와요. 삼, 육이니까 두 가지 육분의 이, 삼분의 일이고 그리고 세 번 던지는데 세 번이 다 앞면이다. 세 번 중에 뽑을 거야. 세 번을 앞면을 세 번. 그럼 뒷면은 빵번.
또는 자, 삼의 배수가 안 나와요. 삼의 배수가 안 나와. 삼분의 이. 그리고 나 이제 네 번 던질 거야. 네 번 중에 앞면이 세 번만 나올 수도 있겠죠. 이분의 앞면은 세 번, 뒷면은 하나. 또는 어, 삼분의 이. 삼의 배수가 안 나왔어. 근데 네 번 중에 네 번이 다 앞면일 수도 있잖아. 그치? 이거 다 계산해서 더해주시면 육 번이겠죠? 뒤에가 오히려 쉽죠? 자, 칠 번입니다. 자, 칠 번입니다. 숫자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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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삼이 하나씩 적혀있는 다섯 장의 카드가 있고요. 이를, 이를 꺼내면 그만큼 공을 받는데 두 개를 받는다는 거겠지? 네 번을 반복할 때 십 이상일 확률은, 자, 우리 일, 이 세주도 나쁘진 않지만 만약에 이게 삼십 이상이다라면 너무 정신머리가 없어져. 그래서 이걸 좀 식으로 만들어서 세우는 연습을 좀 해주시는 게 좋고요. 이를 몇 번 꺼냈니? A번을 꺼냈다고 해. 그러면 이를 한 번 꺼낼 때마다 공을 두 개씩 받잖아. 이를 열 번 꺼내면 공을 스무 개를 받을 거야. 이를 A번 꺼내면 공은 이 에이 개를 받겠죠. 삼을 꺼낸 횟수가 B번이에요. 그럼 공을 삼 비 개를 받겠죠. 그래서 그 이 에이 개와 삼 비 개를 더한 게 열 개보다 크거나 같아져야 되라는 식을 하나 세울 수 있고, 그리고 그 시행은 결국 네 번밖에 못하기 때문에 A번이 막 백 번씩 꺼낼 수는 없는 거잖아. 네 번 안에서 놀아야겠지? 그 A번 꺼낸 것과 B번을 꺼낸 게 딱 네 번 꺼낸 것이 되어야겠죠. B는 사 마이너스 A라고 여기에 집어넣을 수 있을 거고, 정리해서 계산하면 A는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지만 받은 공의 개수가 열 개 넘어간다고 합니다. A라는 애는 그러면 영 개든지 한 개든지 두 개가 될 수 있고, 총 합이 사가 돼야 되니까 B는 사, 삼, 이가 될 수 있겠죠. 얘가 영일 땐 사라. 이건 그럼 무슨 의미인지 확인해 볼게. A가 영이다. 이를 영 번 뽑았어. 그렇다면 B는 사다. 삼은 네 번 뽑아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상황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이를 영 번, 삼은 네 번, 즉 네 번 뽑는데 네 번을 다 삼이 들어있는 삼이라는 카드를 뽑은 거죠. 그러면 네 번 중에 뽑는 거예요. 네 번 다. 삼 카드는 삼을 꺼낼 확률은 전체 다섯 개 중에 두 개인 거니까 오분의 이죠. 삼, 오분의 이를 네 번 뽑는 경우가 되겠죠. 그러면 삼, 사, 십이, 열두 개라는 공을 받을 테니까 십 이상인 거 맞겠죠. 하나만 더. A가 일이면 B는 삼이야. 이라는 숫자는 한 번 뽑고 삼이라는 숫자는 세 번 뽑는다면 즉 이, 삼, 삼, 삼 이렇게 뽑히는 경우가 되겠죠. 네 번 중에 뽑을 거예요. 세 번을 삼이라는 거는 세 번, 이라는 거는 한 번 이렇게 뽑겠죠. 나머지 두 번은 A도 두 번, B도 두 번 뽑는 게 되겠죠. 그렇게. 자, 팔 번 넘어갈게요. 일부터 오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다섯 개의 공에서 임의로 하나를 꺼내서 다시 넣고 꺼내서 다시 넣고 다섯 번 반복할 거야. 다섯 개의 수의 합이 십이 되도록 했으면 좋겠네요. 자, 십을 만들어 줄게요. 그러면 일단 우리 어떻게 아래가 더 커지지 않게 조절을 해라. 그래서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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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하면 육이 되는데 사실은 이거는 성립할 수가 없죠. 왜? 일부터 오까지 자연수니까 없죠. 그래서 얘는 그냥 버려주시는 걸로 하고요. 그래서 굳이 왜 썼냐 하면 이제 여기서 얘네들이 이제 하나씩 커지고 작아지고를 할 거라서 써놨습니다. 그러면 일, 일, 일 하고 얘가 하나 커지고 그 다음 얘가 또 하나 커지면 삼, 사 되는데 이 다음에 사, 삼이 되면 안 되잖아. 그치? 그러면 여기서 역전되는 그 상황에서 앞에 있는 얘를 숫자를 하나 키우는 거예요. 그럼 일, 일, 이 하고 얘는 일은 안 돼. 이 나랑 같거나 커야 돼. 그럼 얘는 사가 되겠죠? 그럼 얘가 삼, 사가 돼, 삼, 삼이 될 거고 역전되면 사, 이가 될 거니까 안 되죠. 그 상황에서 얘가 삼, 삼, 삼으로 바뀌면 안 되는 거니까 이 상황에서 더 갈 데가 없다면 그 하나 앞에 있는 걸 키우는 거예요. 일, 이, 이, 이 갈 수 있는 한 끝까지 이를 간 다음에 얘가 삼이 됩니다. 그럼 얘가 또 삼이 되니까 또 역전되죠? 그럼 여기 앞에 있는 애를 키우시는 거예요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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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자, 요 가지 경우들을 다 나열해 줘야겠지. 그러면 이거를 나열하는 거 삼 팩분의 오 팩이죠. 이거 삼 팩분의 오 팩일 거고 이 팩, 이 팩분의 사 팩 다 계산했고 그게 분자에 올라가는 것이고 분모는 일부터 오까지 첫 번째도 다섯 가지, 두 번째도 다섯 가지니까 오에 오 승 들어갈 거예요. 계산 좀 더럽기는 하겠지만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팔 번입니다.